Next space.
넥스페이스는 문화유산 보존, 헬스케어, 교육 및 연구, 그리고 다양한 산업계에서 20년 이상 경험을 축적한 전문가로 구성된 3D 프린팅 융복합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. 또한 3D 스캐너, 햅틱 기반 복셀 모델링 소프트웨어, 3D 스캔 기반 역설계 및 검사 소프트웨어, AM 및 SM 솔루션과 사용자 맞춤형 on-demand 3D 서비스에 대한 실제 경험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On-demand 서비스를 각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고객의 목소리에 맞춰 더 진화된 기술을 탄생시키며 모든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당신이 서 있는 현재를 받쳐주며 당신이 넘어설 내일을 바라보게 해주기 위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향하는 가치입니다. 타업체와 차별화된 서비스로 수많은 협력사 및 고객사들과 함께 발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. 또한 아텍사의 골드 파트너 취득 및 스트라타시스 공식 파트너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여 품질과 신뢰성이 높은 솔루션 및 3D 데이터와 출력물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업무의 가치를 더해드립니다.